성공하고 싶은데 내가 뭐가 없어요. 돈이 없어요. 인맥이 없어요. 어떻게 성공하고 싶은데 만들어야죠. 돈 만들어야죠. 내가 일해서 만들든 나의 포부를 잘 밝혀가지고 후원을 받든 인맥 만들어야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느낀 방법 오늘 이렇게 딱 알려드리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청년 하루 수업이라는 강연을 듣고 왔어요. 광주광역시의 청년센터에서 주최하는 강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곳에 다녀온 이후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생겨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저는요, 그렇게 타고나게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굉장히 안정적이고 편안한 환경에서 지내고 있지만 일반 서민의 자식인 것과 꼭 이재용님의 자식에 대입할 것도 아니라 멀리 갈 것도 없죠. 연봉이 억 원대의 말하기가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해요. 저희 가족도 같이 보는 유튜브니까. 결국에 제가 말하려는 게 어떤 거냐면요. 저는 타고난 인맥을 갖고 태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타고난 돈줄을 가지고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언젠가 한번 강연에서 들었던 적이 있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인맥으로 성공을 했대요. 뭐 여러 가지 따랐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게 인적 네트워크라고 했었어요. 그럼 이 인맥들을 어떻게 나는 가질 수 있게 되느냐? 내가 어떻게 하면 이미 성공한 위치에 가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을까? 강연을 들으러 다녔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강연을 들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진행하는 캠프들이 있어요. 공부 캠프도 있고 여행 캠프도 있고 특정 주제에 대해 학습하는 캠프들이 있어요. 그곳에 가게 되면 저희가 학생들이다 보니까 강연을 많이 열어주신단 말이에요. 그 강연을 듣다 보니까 되게 여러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질문을 하고 그 과정을 갖다 보니까 뭔가 감이 잡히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동경하는 이 사람들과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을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그 강연자는 질문한 사람을 기억하게 돼요. 그 많은 청중들의 질문 모두에 받는 거 아니잖아요. 많아도 서너 명, 뭐 그 정도 받지 않나요? 강연이 끝나면 강연자분께 갑니다. 뭐 번호를 요구하는 거 아니고요. SNS나 컨택할 수 있는 이메일 이런 것을 알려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궁금한 점이 조금 더 있다고, 강연 잘 들었다고 그렇게 받고 실제로 연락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강연의 이러이러한 부분이 나한테 어떤 영감을 줬다. 이런 점이 또 궁금하다. 그럼 또 답을 잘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기억에 일단 남아요. 확실히 남지 않더라도 희미하게라도 아무튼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SNS 이런 거 다 팔로우 해놨으니까 그분들의 실생활에서 습관이나 그분들이 도전하는 건 나도 알 수 있고 나도 그것을 도전해볼 수 있고 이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내가 이제 조금 성장해서 내가 이런 사람이 되었어요 하고 감사합니다. 감사 문자 남기고 또 궁금한 거 여쭤보고 이렇게 하면 결국에는 의미 있는 인연이 되어서 나중에 제가 진짜 성공했을 때 우리가 그냥 성공한 사람으로서 둘이 만난 게 아니라 예전에 내가 성공하지 못했던 때 이분과 만나서 어떤 경험들을 같이 고민해왔고 이런 스토리가 결국엔 짜여지는 거죠. 이것은 배우려는 사람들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미 성공한 사람들은 말만 해서는 믿지 않아요. 사실 깨닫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정말 다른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서 원하는 경지까지 오게 되었다, 이 과정까지 하면요, 솔직히 여러분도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주변에 놓고 싶지 않나요? 처음엔 제가 그분께 지식이나 도움을 요청하는 입장이었지만 어느 순간 제가 제 분야에서 1인자가 되어가는 과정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분도 그것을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왜냐? 이 인간 사회는 결국에는 주고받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서로에게 의미 있는 관계가 되어줄 수 있다는 그런 믿음까지 주면은 정말 나중에 좋은 파트너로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과정은요, 어릴수록 사실 좋아요. 이 어른들은 아이들이 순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제가 지금 20살의 나이지만 이 나이가 되니까 제 돈을 책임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정말 사기당하면 안 되겠다. 사람 너무 믿어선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성인이 되자마자 생겨요. 근데 그분들은 사회에서 이미 사기를 당해 보셨겠고 이미 배신을 당해 보셨겠고 이런 분들이 똑같은 성인을 어떻게 잘 믿냐 이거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강연 기회 많잖아요. 그런 기회들이 있을 때 그분들께 연락처도 받고 질문도 하고 또 감사 인사 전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의미 있는 인맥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도 인간관계에 대한 계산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제 분야의 1인자가 되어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준 어떤 전문가분들 그리고 도움을 주신 분들 베풀고 싶은 마음도 당연히 있죠. 결국 상부상조의 길을 열자 이거예요. 어린 마음에 좀 생각했을 때 억지로 인맥을 형성하려고 하는 그 방식이 저에게 사실 마음이 엄청 좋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까지 제가 성장하는 과정에 대한 결과물들을 환원할 것을 생각하니까 이제는 괜찮아요. 그러니 저 스스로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이긴 하지만 누군가를 찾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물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여러분 유의미한 인간관계 가지시고 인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인맥들을 갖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행복에 대해 말하지 않아요. 행복에 대해서는, 삶의 방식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저는 비즈니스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인간관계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나중에 제가 돌아봤을 때 이 방법이 틀린 것일 수 있고요. 왜냐? 저도 성장하는 과정 중이니까 얼마든지 저의 가설은 깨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의 저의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필로우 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필로우 토크의 단어의 뜻을 아시나요? 저는 모르고 이 단어를 쓰고 있었는데 저와 가까이 아는 사람이 알려주더라고요. 필로우토크가 연인 간에 사용하는 단어라고 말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나는 유튜브 시청자님과 연인처럼 그런 느낌으로다가 대화하는 걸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 의미가 살짝 딥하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저는 필로우토크란 단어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쓰고 싶어요. 자기 전에 하는 대화, 그냥 가볍게 나누는 대화라고 조금 생각해 주시고 언어의 어떤 약속 그런 걸 제가 깨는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필로우토크란 단어를 너무 쓰고 싶어요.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잠자리 들기 전이신 분들은 잘 자시고요. 필승하시고요. 실패해도 괜찮으시고요. 저의 앞날을 그리고 여러분의 앞날을 모든 성공하고 싶은 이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서우너 빈의 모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